지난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테슬라라는 이름은 전기차 업계에서 혁신과 도전의 상징이 됐어. 그리고 그 뒤에는 실리콘밸리의 미친놈이라고 불리기도 하는 일론 머스크가 있었지. 그는 언제나 세상을 놀라게 하는 법을 알고 있었어. 한때 파산 직전까지 갔던 스타트업이었지만 테슬라는 지금 세계 전기차 넘버 원 제조업체로 올라섰어. 하지만 머스크는 승리에 만족하는 사람이 아니야. 그에게는 매번 정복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점일 뿐이거든. 기술계나 금융계 사람들은 이제 머스크의 충격적인 발언에 익숙해졌어. 화성에 사람을 보낸다. 뇌와 컴퓨터를 연결한다. 완전한 자율주행차를 만든다. 처음엔 다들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지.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황당하던 조각들이 하나씩 현실이 됐어. 그리고 이제는 고체 배터리에 대한 선언으로 머스크는 다시 한번 전 세계에 묻고 있어. 테슬라의 진짜 한계는 어디일까 하고 말이야. 배터리는 늘 전기차의 심장이라고 불려왔어. 지금까지 모든 전기차는 리튬 이온 기술에 의존했는데 거기엔 한계가 많았지. 주행거리가 짧고 충전은 오래 걸리고 폭발 위험도 있고 수명은 짧고 가격도 비싸. 토요타가 이천이십칠 년에 고체 배터리를 내놓겠다고 한 것부터 수많은 실리콘 배터리나 리튬 에어 스타트업까지 많은 회사가 시도했지만 다들 실험실 단계나 먼 미래 계획에 멈췄어. 그런데 테슬라가 나타나서 이렇게 말한 거야. 우리 고체 배터리는 이미 대량 생산 준비가 끝났다. 이건 단순한 발표가 아니야. 전 세계 배터리 산업의 직격탄이 된 거지. 테슬라가 고체 배터리 돌파구를 공개한 날 전 세계 언론이 동시에 헤드라인을 뽑았어. 너무 믿기 힘든 숫자였거든. 충전 한 번으로 천 마일, 즉 천육백 킬로미터를 달린다는 거야. 지금 전기차보다 두 배, 세 배 길지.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 오 분 만에 완충된다고 했어. 이건 이 점 이 점 이 메가와트급 Generation 파이브 슈퍼차저 덕분이야. 사람들은 전기차 충전에 삼십 분, 한 시간, 길면 몇 시간을 쓰는 게 당연했는데 이제 테슬라는 그 경험을 주유소만큼 빠르게 바꿔버린 거지. 단 오 분이면 전국 일주도 바로 출발 가능해. 전문가들을 침묵하게 만든 건 이 기술이 더 이상 연구실에만 머무르지 않는다는 거였어. 테슬라는 네바다 기가팩토리에서 이미 시험 생산을 했고 로봇과 에이아이 덕분에 완성률 구십일 퍼센트까지 달성했어. 즉 테슬라는 단순한 아이디어가 아니라 거의 완성된 생산 라인을 가진 셈이지. 토요타가 이천이십칠 년에 상용화하겠다고 한 반면 테슬라는 이천이십육 년 모델 Q로 시장에 내놓을 준비가 끝났어. 차이가 일, 이 년이 아니라 육, 칠 년이야. 속도가 모든 걸 바꾸는 업계에서 이 차이는 곧 지배력을 의미하지. 발표 현장에서 일론 머스크는 이렇게 말했어. 이건 전기차 퍼즐의 마지막 조각이다.
주행거리, 충전 시간, 수명, 안전까지 다 해결된다면 사람들이 다시 내연기관으로 돌아갈 이유는 없어. 그리고 늘 그렇듯 그는 단순히 전기차 얘기만 한 게 아니라 전 세계적인 그림을 그렸어. 고체 배터리가 에너지를 생산하고 저장하고 활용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꿀 거라고. 가정부터 기업, 항공, 우주까지 다 말이야. 영향은 바로 나타났어. 발표 후 사흘 만에 자동차와 배터리 관련 회사들의 글로벌 시가총액이 사십육 billion 달러나 증발했어. 절대 강자라 불리던 기업들이 곧바로 위기를 맞은 거야. 테슬라의 오랜 파트너였던 파나소닉은 난처해졌지. 리튬 이온 배터리 라인을 같이 만들었는데 이제는 뒤처질 위기에 놓였어. 중국의 자랑인 씨에이티엘은 긴급 회의를 열고 고체 배터리 일정을 당기려 했고 지엠은 울티움 플랫폼 확장을 멈출 수밖에 없었어. 이천이십칠 년을 자신 있게 내세웠던 토요타는 순식간에 박자 놓친 회사가 돼버렸지. 대체 기술을 꿈꾸던 배터리 스타트업들도 거의 사라졌어. 실리콘 애노드니 리튬 애어니 다들 칭찬받던 기술이었지만 하룻밤 사이에 과거가 돼버린 거지. 투자자들도 돈을 빼고 테슬라로 몰려갔어. 월스트리트 저널은 상황을 이렇게 정리했어. 테슬라는 단순히 선두가 아니다. 테슬라는 게임의 법칙 자체를 다시 썼다. 그럼 왜 테슬라의 돌파구가 이렇게 큰 충격을 줬을까? 기술적인 디테일을 봐야 해. 먼저 테슬라는 휘발성과 폭발 위험이 있는 액체 전해질 대신 세라믹 폴리머 고체 전해질을 썼어. 이게 혁명의 뼈대야. 덕분에 배터리는 영하 삼십 도부터 영상 구십 도까지 거의 모든 극한 기후에서도 안정적으로 돌아가 전기차가 길에서 불타오르는 악몽 같은 장면은 이제 사라질 거야. 에너지 밀도도 엄청나게 뛰어올랐어. 리튬 이온 평균 이백오십 와트시 per 킬로그램에서 테슬라는 사백오십 와트시 per 킬로그램까지 끌어올렸거든. 거의 두 배야. 같은 무게의 배터리로 두 배 더 멀리 가거나 같은 거리를 더 가볍고 효율적으로 갈 수 있는 거지. 지금 모델 Y에 들어가는 배터리보다 무게는 삼십 퍼센트 줄고 크기는 십오 퍼센트 줄었어. 그러니 차 디자인에선 엄청난 이점이지. 가볍고 더 단단하고 에너지도 절약하니까. 내구성도 대단해. 새 배터리는 이천오백 번 이상의 충방전을 견뎌도 용량 감소가 팔 퍼센트 이하야. 이건 주행거리로 따지면 백만 마일, 즉 백육십만 킬로미터야. 사실상 차주가 평생 배터리를 교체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게다가 고체 배터리는 차체 구조에 직접 통합돼. 더 이상 밑에 박스처럼 붙는 게 아니라 차체의 하중을 받는 구조물이 된 거야. 공간도 절약하고 단단함과 안전성도 높이고 배터리를 단순한 에너지원이 아니라 차의 뼈대로 바꿔버린 거지.
이 모든 걸 합치면 왜 전문가들이 테슬라가 최소 육, 칠 년은 앞서 있다고 말하는지 이해할 수 있을 거야. 물론 이렇게 큰 배터리를 오 분 만에 충전하려면 인프라도 뒷받침돼야 해. 그래서 테슬라는 동시에 Generation 파이브 슈퍼차저도 발표했어. 이건 이 점 이 점 이 메가와트급 충전소인데 지금의 급속 충전보다 훨씬 강력하지. 액체 냉각 케이블 기술 덕분에 엄청난 전류가 흘러도 과열되지 않아. 그래서 충전이 위험하거나 불안정하지 않고 매끄럽고 안전하게 진행되는 거지. 다른 시스템들이 종종 겪었던 폭발이나 합선 위험이 사라진 거야. 근데 머스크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어. 그는 수백만 대 전기차가 동시에 초고속 충전하면 국가 전력망에 엄청난 부담을 줄 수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었지. 그래서 내놓은 해법이 충전소에 메가팩을 직접 통합하는 거야. 메가팩은 말 그대로 초대형 보조 배터리인데 전력 수요가 낮은 시간에 충전해두고 사람들이 몰려올 때 최대 출력으로 전력을 뿜어내는 방식이야. 이 덕분에 동시에 수십 대가 충전해도 지역 정전 같은 문제 없이 매끄럽게 돌아가. 그러니까 단순한 충전소가 아니라 똑똑한 에너지 네트워크이자 테슬라가 추진하는 에너지 자급자족 전략의 한 축인 셈이지. Generation 파이브 슈퍼차저 덕분에 이제 전기차 충전 경험은 주유소보다 빠를 수도 있어. 전기차에 대한 가장 큰 심리적 장벽이 사라지면 내연기관차 시장은 진짜 대체 위기에 놓일 수밖에 없지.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한 또 다른 포인트는 테슬라가 공급망 문제를 다루는 방식이었어. 배터리 업계의 아킬레스건이라 불리는 게 바로 공급망인데 대부분의 경쟁사는 콩고에서 나는 코발트, 인도네시아의 니켈, 남미의 리튬에 의존하고 있잖아. 그런데 테슬라는 다른 길을 택했어. 테슬라의 고체 배터리는 코발트와 니켈을 거의 쓰지 않고 리튬도 오 퍼센트 미만만 필요해. 대신 리튬 phosphate oxide 기반의 세라믹 전해질을 쓰는데 이건 훨씬 풍부하고 채굴도 쉽지. 게다가 대부분의 원료를 북미에서 직접 조달해 공급망 전체를 컨트롤하면서 위험과 비용을 줄인 거야. 이건 단순히 경제적 이점만이 아니라 지정학적 의미도 커. 미국과 서방이 청정 에너지 분야에서 중국 의존을 점점 더 걱정하는 상황에서 테슬라의 움직임은 사실상 전략 카드인 셈이야. 성공한다면 테슬라는 기술 선두를 넘어서 서방이 녹색 에너지 경쟁에서 다시 주도권을 잡게 만드는 역할까지 하게 되지. 생산 단계에서도 테슬라는 자동화 강점을 제대로 발휘했어. 네바다 공장은 자동화율 구십일 퍼센트에 달해서 로봇과 에이아이가 대부분의 과정을 맡고 있어. 덕분에 인건비가 육십 퍼센트나 절감됐어. 텍사스 공장은 애노드 생산에 집중해 물류 병목을 피하고 운송 비용도 사십 퍼센트 줄였지.
동시에 멕시코에선 고체 배터리 전용 기가팩토리가 급속히 세워지고 있는데 이천이십육 년부터 모델 Q 생산 거점이 될 예정이야. 국내 공급망, 자동화 생산, 그리고 글로벌 인프라까지 모든 게 하나로 합쳐져서 테슬라가 거의 절대적으로 통제하는 에너지 생태계가 만들어지고 있어. 이건 단순한 기술 혁신이 아니라 글로벌 에너지 권력을 다시 짜는 전략이야. 테슬라가 새 차를 발표할 때마다 시장이 흔들리지만 이번 모델 Q는 단순한 신차가 아니야. 일론 머스크의 전략 무기라고 불릴 정도로 특별하지. 실제 조건에서 주행거리 천 마일, 즉 천육백 킬로미터. 이건 전기차의 최대 약점인 주행거리 불안을 완전히 없애버린 거야. 게다가 오 분 완충이면 충전 경험이 주유소보다 빠르지. 더 충격적인 건 예상 가격이야. 삼만 달러 이하라니. 이건 단순히 전기차 시장을 겨냥한 게 아니라 내연기관차 시장을 정면으로 때리는 가격이지. 더 싸고, 더 튼튼하고, 더 안전하고, 더 멀리 가고, 더 빨리 충전되는 차라니. 이건 진짜 업계를 흔들 한 방이야. 특히 배터리를 차체 프레임에 통합한 덕분에 모델 Q는 모델 Y보다 이십팔 퍼센트나 가볍고 더 단단하고 안전해. 운전자는 에너지 효율뿐 아니라 주행 성능과 내구성까지 동시에 얻는 거지. 테슬라는 모델 Q가 브랜드 역사상 가장 많이 팔린 차가 될 거라고 예상해. 심지어 글로벌 이브이 열풍을 일으킨 모델 쓰리를 뛰어넘을 거라고. 만약 이 예측이 맞다면 모델 Q는 내연기관 시대를 공식적으로 끝낸 차로 역사에 남게 될 거야. 테슬라는 절대 자동차만 생각하지 않았어. 이번 고체 배터리 돌파도 마찬가지야. 이건 자동차를 넘어서 수많은 분야에 쓰일 수 있거든. 에너지 저장 분야부터 보자. 테슬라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파워월과 메가팩에 고체 배터리를 넣을 계획이야. 그 결과 수명은 두 배, 설치 비용은 십팔 퍼센트 줄고 태양광 저장 시간은 지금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으로 늘어나. 그러면 가정집은 훨씬 오래 전력망에 의존하지 않고 살 수 있고 기업이나 도시도 재생에너지를 훨씬 효율적으로 쓸 수 있지. 알래스카나 호주, 외딴섬 같은 오지에선 고체 배터리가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 시스템의 척추가 될 수 있어. 태양광으로 몇 시간 충전만 하면 한 커뮤니티 전체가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화석연료에 의존하지 않아도 되는 거지. 항공우주 분야에서도 이미 움직임이 있어. 스페이스X는 위성, 드론, 심지어 전기 비행기까지 고체 배터리 테스트를 시작했어. 높은 에너지 밀도 덕분에 무게는 크게 줄고 비행시간은 늘어나고 완전 전기 비행체도 가능해진 거야. 컨테이너선이나 우주선도 마찬가지야. 에너지 시스템 무게를 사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으니 대양 항해나 우주 탐사에서 엄청난 이점이 되지. 크게 보면 테슬라의 고체 배터리는 단순한 제품이 아니라 플랫폼이야. 자동차, 집, 전력망, 비행기, 우주선까지 모든 게 이 기술을 중심으로 돌아갈 수 있지. 물론 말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걸 머스크는 잘 알아. 그래서 증거를 준비했어. 북미, 유럽, 중국의 시험 차량 마흔여덟 대를 내보냈고 전부 고체 배터리를 장착했어. 첫 결과는 놀라웠지. 실제 조건에서 평균 구백육십오 마일을 달렸어. 네바다 사막의 뜨거운 날씨부터 북유럽의 얼어붙은 추위까지 극한 환경에서 내구성과 성능, 초고속 충전 가능성을 다 테스트한 거야. 테슬라는 이천이십육 연일 분기 안에 자세한 데이터를 발표하겠다고 했는데 지금까지 공개된 것만으로도 회의적인 전문가들을 설득하기 충분했어. 이건 더 이상 먼 미래의 꿈이 아니라 곧 현실이 되는 기술이야. 머스크는 이걸 단순한 상업 제품이 아니라 전략적 비전으로 보고 있어. 그는 이렇게 말했어. 고체 배터리는 전기차 퍼즐의 마지막 조각이다. 리튬 이온 시대를 끝내고 새로운 에너지 시대를 여는 열쇠다. 테슬라의 목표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고체 배터리 부품의 팔십 퍼센트를 자체 생산하는 거야. 그 말은 테슬라가 단순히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서방의 독립적인 에너지 강국이 된다는 뜻이야. 전기차만이 아니라 모든 집, 모든 도시, 모든 재생에너지 시스템, 심지어 우주까지 고체 배터리가 들어가는 세상 말이지. 머스크에게 이건 단순한 기술 진보가 아니라 문명 혁명이야. 화석연료에 의존하지 않고 깨끗한 에너지가 표준이 되고 발전이 환경 파괴나 자원 착취 같은 대가를 치르지 않는 세상. 그게 그의 그림이야. 로드스터에서 모델 쓰리, 그리고 지금의 모델 Q와 고체 배터리까지 테슬라는 계속 한계를 시험해왔어. 하지만 이번에는 단순히 한계를 넘은 게 아니라 아예 게임의 법칙을 새로 쓴 거야. 이천이십육 년이 다가오면 질문은 더 이상 테슬라가 성공할까가 아니야. 누가 테슬라를 따라잡을 수 있을까가 되는 거지. 그리고 경쟁사들이 여전히 허둥대는 사이 일론 머스크는 또다시 익숙한 자리로 돌아왔어. 선두주자, 개척자, 그리고 글로벌 에너지 미래를 그리는 사람으로 말이야. 어, 방금 본 영상에서 여러분은 어떤 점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만약 이 테슬라 배터리가 이천이십육 년에 시장을 확실히 지배할 거라고 생각하신다면 숫자 일 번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 다른 영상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에 뜬 영상을 클릭하시거나 저희 채널로 들어와 주세요. 그럼 안녕!